오늘은 선인장을 만들어 볼까요? 먼저 공 모양에 5개의 칼집을 내주세요. 그리고 요렇게 별 모양으로 만든 후 칼집을 한 번 더 내주고 핀셋으로 모양을 집어주세요. 다음은 줄기 부분이에요. 요렇게 십자 모양을 만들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선인장 모양으로 다듬어주시고요. 자, 재료는 다 준비됐어요. 화분에 콜크 클레이를 넣고 요렇게 요렇게 선인장을 올리고 크림소스로 가시를 표현해주면 짜잔! 선인장 완성! 어때요? 한번 도전해보세요. 내가 만든 작은 세상 플로모 보아스트림.